아름다웠던 말리아노를 뒤로하고 이태리에서의 마지막 목적지 피렌체로 향하는 길이다. 아담하고 정겨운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려 친절한 Italian 아주머니가 내려주신 커피를 사고 다시 도로에 올라 달리다 보니 어느새 우린 피렌체 초입에 가까워졌다. 2017년 이후 무려 8년 만에 다시 찾은 이곳. 피렌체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어딘가 익숙한 풍경에 무엇보다 반가운 감정이 앞섰다. 렌탈카를 반납하는 나의 동반자를 기다리는 동안 난 막간을 이용해 듀오링고를 켜들었다. 작년부터 매일 5분에서 10분 정도 French, Italian, Spanish를 번갈아 공부하고 있는데 꾸준히 뭔가 해나가는 걸 어려워하는 내게 이 작은 습관을 만들어준 듀오링고는 이제 하루를 채우는 소소한 자존감 부스터가 되었다. 우리가 도착한 호텔은 또 다른 Hoxton 체인으로 로마에서 묵었던 데와 같은 브랜드지만 르네상스 팔라쪼 스타일의 공간이고 지중해 감성 넘치는 여기 로케이션이 묘하게 더 매력적이었다. 토스카나 풍경을 보며 먹은 아침 식사가 어제처럼 느껴지던 그때 우린 호텔 근처에 미리 찾아놓은 Italian 레스토랑으로 달려왔다. 상큼 바삭한 브루스케타부터 각종 채소와 빵을 넣어 푹 끓인 토스카나식 스프 리볼리타, 그리고 녹진한 호박 파르미지아노까지. 결론은 지대로 골랐다. 기가 막힌 토마토 3종 세트로 refresh된 우린 기분 좋게 피렌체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오늘 일정은 우피치 갤러리 관람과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sunset 보기. 피렌체는 도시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 웬만한 곳을 갈 때마다 이곳의 number one attraction인 두오모를 지나가게 되는 것 같다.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다운 거대한 marble facade, 장대하게 우뚝 솟은 정교한 종탑, 그리고 그 뒤 위엄 넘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세계 최대의 벽돌돔. 다시 봐도 wow 소리가 절로 나왔다. 두오모를 한참 바라보다 우리는 발걸음을 옮겨 우피치 갤러리로 향했다.
제대로 왔다.
우피치, 아니 피렌체를 논하자면 메디치 가문을 빼놓을 수 없다. 그들은 14세기에서 16세기 은행업을 하던 상인 가문으로 어마어마한 금융 권력을 바탕으로 한때 피렌체 공화국의 경제와 정치를 사실상 지배했다. 여기에 더 나아가 막대한 예술 후원을 통해 문화적으로도 강력한 영향력을 펼쳤는데 우피치 갤러리가 바로 이 메디치 가문의 대표적인 예술 유산 박물관이다. 그들은 피렌체 도심 위를 가로지르는 비밀 통로를 지을 정도로 말 그대로 상상을 초월하는 부와 권력을 누렸던 걸로 전해진다.
우피치란 이름은 offices란 뜻으로 16세기 초 당시 메디치 가문이 행정 업무를 보기 위해 지은 건물이고 후에 이 가문의 개인 예술 컬렉션을 전시하기 위해 공간이 확장되었다고 한다. 오늘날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미술관 중 하나로 내부 건축물 자체도 르네상스 건축 양식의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단순히 예술품만 보는 공간을 넘어 500년 전 이 도시에서 예술과 권력이 어떻게 맞물려 있었는지를 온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정말 특별한 곳이다. 입구를 지나 안으로 들어서자 시간을 버텨온 수많은 걸작들이 우리를 맞이했다. 우피치 관람은 역시 단순한 갤러리 방문이 아니라 피렌체와 르네상스의 시간 속을 실제로 걷는 경험 그 자체였고, 두 번째 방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걸작과 공간 자체의 건축이 주는 감동은 여전히 선명했다. 내가 언젠가 피렌체를 다시 찾게 된다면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바로 미켈란젤로 광장에서 해질녘 노을을 바라보는 것이었을 만큼 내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곳이다. 그래서 첫날부터 바로 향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마주하는 순간을 상상하니 발걸음이 저절로 빨라졌다. 변함없이 아름다운 아르노강을 건너 광장에 도착하니 주중인데도 이미 사람들로 가득했고 모두가 이날의 석양을 기다리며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었다. 언덕 위에서 내려다본 도시는 골목마다 따뜻한 빛을 머금고 있었고 눈앞의 풍경은 내 기억 속 추억과 하나가 되었다.
피렌체의 상징 폰테 베키오. 14세기에 지어진 이 다리는 중세시대부터 이어진 금은방들이 늘어서 있는 역사 깊은 건축물이다. 폰테 베키오를 건너자마자 어둑해진 피렌체의 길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음악으로 채워지고 있었다. 로마에서도 느꼈지만 밤이 찾아오면 이태리의 거리에는 어김없이 음악이 흘러나온다. 안 그래도 낭만적인 피렌체의 풍경 위에 길에서 마주친 수많은 뮤지션들이 그 밤을 한층 더 낭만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었다. 일주일 만에 먹은 아시안 음식으로 회생한 우린 인파가 쫙 빠져 한결 한적해진 두오모를 다시 찾았다. 두오모란 이탈리안어로 대성당을 의미하는데 피렌체 두오모는 그 위엄에 맞게 바티칸의 세인트 피터스 그리고 런던의 세인트 폴스 다음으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이라고 한다. 정식 이름은 산타 마리아 델 피오레. 무려 140년에 걸쳐 완성됐고 지금까지도 세계에서 가장 큰 벽돌돔으로 남아있는 브루넬레스키의 거대한 돔이 이 성당의 상징이다. 더불어 메인 성당 하나만이 아니라 지오토의 종탑 그리고 Baptistery of San Giovanni까지 더해진 하나의 거대한 건축 컴플렉스다. 이 화려한 마블 파사드는 사실 1800년대에 다시 디자인된 모습인데 흰색, 초록색, 붉은색으로 이루어진 이 마블 색감은 각각 순결, 희망, 사랑을 상징한다고 한다. 우연히 예쁜 게 아니라 의미까지 계산된 아름다움이었던 것이다. 호텔에서 여유 넘치는 아침을 즐긴 후 우린 13세기부터 피렌체를 지켜온 권력의 중심, 오늘날까지도 시청으로 쓰이는 팔라초 베키오로 향했다. 겉보기엔 중세 성처럼 단단하고 거칠지만 안으로 들어서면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진다. 15세기 말 메디치 가문이 사실상 도시를 지배하던 시절 이곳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권력의 무대이자 그들의 야망이 전시된 공간이었다. 원래는 공화국 시청으로 지어졌지만 코시모 1세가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곳은 거주용 궁전이자 통치본부가 되었다. 이후 더 큰 궁전인 팔라초 피티로 거처를 옮기면서 이 건물은 다시 시청으로서의 모습을 되찾게 된다. 메디치는 단순히 권력을 가진 가문이 아니라 예술과 건축을 통해 자신들의 정치적 메시지를 가장 세련되게 드러냈던 인물들이었다. 그 흔적은 지금도 방 하나, 벽 하나, 장식 하나마다 고스란히 남아있는 듯하다. 이 궁의 수많은 공간들은 모두가 각기 다른 모습으로 이어지며 놀라울 만큼 복잡하고도 정교했다. 마치 이 건물 전체가 예술로 포장된 권력과 야망의 흔적들이 겹겹이 쌓인 하나의 거대한 기록처럼 느껴졌다.
피렌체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이 포장마차. 부드럽게 삶은 소 특별 부위를 넣은 샌드위치를 파는 곳으로 어김없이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다. 여기 아저씨들의 친절함이 한몫하는 듯했다. 일단 빨리 나오고 뜨끈하고 juicy하면서 허브향까지 살아있는 맛있는 한 끼였다. 이동하다 너무 예뻐서 이끌려 들어간 이곳, 지노리의 플래그십 매장이다. 여기서 우릴 반겨준 세상 친절했던 store 매니저의 세심한 설명 덕분에 그냥 예쁜 그릇이 아니라 하나의 스토리를 듣게 된 우린 구매 욕구를 꾹꾹 눌러 담은 채 발걸음을 옮겨 다음 목적지인 산타 마리아 노벨라로 향했다. 13세기에 세워진 피렌체 최초의 Great Basilica, 산타 마리아 노벨라. 역사적, 예술적 중요성을 갖춘 대성당답게 안으로 들어서면 수많은 예술작품이 자리하고 있다. 보티첼리, 브루넬레스키, 지오토 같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르네상스 거장들의 작업을 마주할 수 있는 곳이다. 특히 신기한 trompe-l'oeil 효과 때문에 제단 쪽을 바라보면 중앙 통로가 실제보다 길게 느껴져 시선이 자연스럽게 공간의 끝으로 이어진다. 벽화와 조각, 장식 하나하나의 디테일은 피렌체 사람들의 신앙과 예술적 열정이 지금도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준다. 성당 내부를 천천히 둘러본 뒤 우리는 cloister로 발걸음을 옮겼다. 수도원과 연결된 사각형 구조의 이 공간에는 중앙에 작은 정원이 자리하고 있고 벽과 기둥, 아치가 반복되며 평화롭고 리드미컬한 시각적 풍경을 만들어낸다. 원래 이곳은 수도사들의 명상과 기도 공간이었다고 한다. 실제로 검은 수도복 차림의 바이블을 들고 걸어다니는 수도사들의 모습이 보이기도 했다. 죽은 자들의 회랑으로 불리는 이곳은 원래 수도사들과 후원자들의 묘지였는데 단순한 무덤이 있는 정원이 아니라 수도사들은 이 회랑을 걸으며 memento mori, 즉 죽음을 통해 자신의 삶과 신앙을 끊임없이 성찰했다고 한다. 이곳은 이름과 달리 수도사들이 모여 토론을 하던 회의실로 벽과 천장을 가득 메운 14세기 프레스코는 단순한 종교예술이 아닌 신앙과 학문으로 그려낸 그들만의 세계관을 보여주고 있었다. 벽화와 조각 하나하나에 수도원의 생활과 신앙, 그리고 명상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서 그 시대의 하루를 조금은 상상해 볼 수 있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성당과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한 바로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perfumery 플래그십 매장. 이곳은 단순한 예쁜 향수 매장이 아니라 산타마리아 노벨라 수도원에서 약과 향을 만들던 곳에서 시작된 브랜드다. 그래서 이름에도 profumo와 farmaceutica가 함께 들어가 있다. 처음엔 수도사들이 수도원 정원에서 키운 허브와 꽃으로 연고와 엘릭서, 약을 만들기 시작했고 1612년도에 처음 판매를 시작해 종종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약국으로 불리기도 한다.
지금도 몇몇 제품은 수백 년 전 수도사들이 쓰던 원래의 레시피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 하루 평균 이곳을 찾는 사람만도 약 2,000명. 고풍스러운 매장 안에는 향도 향이지만 세월이 흐르고 있는 듯했고 병과 레이블 그리고 디스플레이 자체가 상품이라기보다는 시간이 담긴 기록처럼 느껴지는 신비한 공간이었다. 고풍스러운 매장 분위기와는 달리 구매 방식은 놀라울 만큼 효율적이었다. 원하는 제품을 직원에게 말하면 일종의 장바구니인 이 카드에 입력해주고 결제할 때 카드를 건네면 바로 뒤 목재장에서 상품을 곧바로 꺼내준다. 즐거운 쇼핑을 마치고 어젯밤 국물 힐링을 제대로 했던 터라 길을 걷다 우연히 보인 쌀국수 그림에 홀린 듯이 이끌려가 해장하는 부장님들처럼 한 끼를 해치운 뒤 호텔로 돌아가 낮잠을 청하고 목적지 없는 저녁 산책에 나섰다.
Sir?
Yeah.
You can't drink here. Sir? You can't live like that, sir.
사실 저녁 식사는 꽤 오래전에 유명하다는 Florentine 스테이크집을 예약해둔 상태였는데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touristy한 곳에서 정신없이 먹고 싶지 않아 과감히 cancel하고 첫날 점심으로 이미 검증 완료했던 식당을 다시 찾았다. 파스타도 스테이크도 감자도 디저트도 무엇보다 병째로 테이블에 두고 간 통큰 서비스 리몬첼로까지 매우 만족스러운 식사였다. 피렌체에서의 last full day가 찾아왔다. 간단히 아침을 먹고 부지런히 길 위로 나섰다. 오늘은 두오모로 시작해 팔라초 피티와 보볼리 가든스를 관람하는 일정이다.
<laughs> What is he doing here?
이른 오전부터 이미 길게 늘어선 두오모의 라인업. 그래도 끝이 보이는 게 어디야 싶어 도전해볼 만했다. 줄을 서 있는 20분 내내 치고 빠지는 scam 군단 덕분에 지루할 틈도 없었다. 로마의 성당들이 바로크 특유의 금빛과 장식으로 압도해왔다면 피렌체 두오모의 내부는 놀라울 만큼 절제되어 있다. 두오모는 확실히 르네상스 이전의 피렌체 고딕 성향이 강해서 화려한 치장보다 공간 자체의 규모와 비례를 더 중요시 여겼다는 걸 알 수 있다. 긴 nave 끝에 자리한 브루넬레스키의 돔은 여전히 이걸 1400년대에 하는 감탄을 일으킨다. 서양 건축에서 이중 껍데기 구조를 처음 시도한 실험이었고 그 덕분에 이런 스케일의 구조물을 기둥 없이 띄울 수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돔 내부를 감싸는 바사리와 주케리의 최후의 심판은 구조의 절제미 위에 살짝 드리워진 유일한 극적인 장면처럼 느껴졌다. 20대 때는 돔 투어까지 하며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하는 감탄에 사로잡혔었다면 지금은 그저 이렇게 다시 보러 올 수 있는 시간이 감사하게 느껴지는 그런 나이가 된 것 같다. 13세기에 메디치와 경쟁하던 은행가 루카 피티가 자신의 부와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지은 궁전이다. 궁전 규모로 메디치 가문에 도전하려고 했다고 전해지는데 실제로 마주하니 그의 호기로운 도전에 박수를 보내고 싶어졌다. 하지만 이 거대한 궁전은 유지비 부담도 만만치 않아 루카 피티가 죽은 이후 그의 후손들은 재정적 압박을 감당하기 어려웠고 결국 메디치 가문이 구입했다고 한다. 그리고 코시모 1세가 확장과 renovation을 하며 베키오 궁에 이은 정치적 거점으로 삼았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맡은 건 조르지오 바사리. 그는 팔라초 베키오에서 우피치를 지나 폰테 베키오를 건너 팔라초 피티까지 연결되는 메디치 전용 통행로 바사리 코리도까지 설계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역사의 한 장면 속에 들어온 듯 권력의 중심으로 수백 년간 역사가 이어져온 공간이라는 사실이 걸을수록 더 실감이 났다. 흥미롭게도 이 궁전은 후에 나폴레옹조차 유럽 정복의 권력 거점으로 사용했다고 한다.
궁전 관람을 마치고 발걸음을 옮긴 곳은 보볼리 가든스. 궁전 뒤 언덕 위에 펼쳐진 이 정원은 사실상 실외 미술관이랑 다름이 없다. 수많은 조각상과 분수가 권력과 신화적 상징을 담고 있어 단순히 산책하는 공간이 아니라 궁전 인테리어와 마찬가지로 메디치의 정치적 메시지를 거닐면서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언덕 위에 있어 궁전과 피렌체 도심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데 위치와 경치 그리고 조경과 조형들이 만들어내는 풍경까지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오는 조화로운 아름다움이었다. 이렇게 피렌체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잘 마무리한 뒤 가든 근처 식당에서 한동안 아마도 마지막이 될 파스타와 스테이크로 늦은 오후가 돼서야 허기를 채운 후에 숙소로 돌아왔다. 그리고는 마침 우리 호텔 바로 건너편에 코인런드리가 있어서 우린 짐 싸기에 앞서 로마에서부터 쌓여가던 땀에 절어진 옷들을 싹 다 빨았다. 집에서는 귀찮아서 늘 미루게 되는 빨래가 여행 중이라고 괜히 작은 이벤트처럼 느껴진다니. 참 사람 마음이란 간사하다. 빨래를 마치고 짐까지 다 싸놓고 나서야 슬슬 배가 고파진 우린 피자 한 판과 과자 한 봉지 그리고 호텔에서 허니문 선물로 제공해준 와인을 마시면서 텅 빈 호텔 코트야드에서 쿵짝거리며 피렌체에서의 마지막 밤을 오붓하게 음미했다.
너무 이쁘다.